네, 십칠 일입니다. 일월 십칠 일 지금 오후 두 시 사십오 분 세 시에 건물주 미팅이 있어서 지금 가는 길이거든요. 자, 전포동입니다. 제가 주로 상가를 중개하고 있는 부산 저희 사무실에 있는 전포동이고요. 오늘 매물은 <clears throat> 매매가 이십사억 정도 되고요. 감평이 이십삼억 팔천, 거의 구십팔 퍼센트 나왔어요. 감평의 매매가 거의 붙어있는 물건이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은행에서 담보 가치를 인정하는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편한 세상 시민공원 인근에 있고요. 어, 건물도 멀쩡하게 사 층 살아 있습니다. 조금만 손을 보면 수익률이 좋을 것 같은데 가장 큰 문제는 명도 부분이에요. 상가는 항상 중개할 때 보면 이제 임차 구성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임차인이 얼마를 내고, 어, 이 상가에 이게 새들어 있느냐, 예, 장, 장사를 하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월세가 이렇게 주인분께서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건물이다 보니까 그렇게 수익률은 좋지 않은데 이제 명도를 시키고 내가 건물의 가치를 어떻게 리모델링을 하고 엘리베이터를 놓고 임차 구성을 바꿈에 따라서, 어, 가치가 상당히 높아질 물건이에요. 이 시공 근처로 제가 중개를 좀 몇 건 했었거든요. 어, 정말 발굴했다고 하죠. 주인분들 만나서 안 파는 거 파시는 게 어떠냐 막 설득하면서 좋은 물건을 저희 지인들한테 드렸는데요. 전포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전역 복합환승센터 그리고 주변에 재개발 지역들도 있고 해서 저는 아주 미래가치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실도 전포동에 있지 않습니까? 일단 세 시에 건물주 미팅이에요. 지금 한 십오 분 남았네요. 가서 기다리고 미팅하고 이제 돌아오는 길 다시 한번 남겨볼게요. 이편한 세상 시민공원 인근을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커피숍도 들어오고 바로 인, 앞에 있는 건물은 다 명도시키고 이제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입주가 올해 하반기거든요. 여름이거든요. 그때 맞춰가지고 임차를 낼 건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아이엔지 이십오 자리도 너무 좋고 요 호야가스도 예전에 매물이 나왔는데 들어갔어요. 요, 이쪽 편에 보면 또 이제 학교가 있거든요. 학교 앞에 평당 한 삼천 얼마더라? 이렇게 매매가 됐어요. 상업지. 호야가스 자리도 좋고요. 요 라인 지금 바로 보이시죠? 요 이게 이제 이시공 거의 다 올라갔어요. 이 라인에도 매물이 하나 있는데 조금 아직은 이제 임차가 붙지 않아 가지고 매매가 안 되는 것 같은 매물도 있고요. 오늘 저희가 볼 라인, 어, 볼 물건이 이 라인의 매물은 아니에요. 상업지 매물이에요. 요쪽 밑에 있죠. 자, 이 시공 한번 얼마나 지어졌는지 보려고 왔어요. 지금 이 시공 보시면 여기 지금 페인트 칠 오른쪽 있죠. 바로 주, 그러니까 여기가 주 동선, 제가 차 올라오는 곳이 이제 보행자 통로가 뚫리는 곳이고 연결되는 곳인데 바로 보행자 출입구에 있는 요 오른쪽 보이죠? 상호 이엔지. 아, 제가 중개했죠. 저기 제 문도 보이고요.
그때 제가 샀어야 했는데 아유 참 항상 보면서 아쉬움이 남는 물건이에요. 상호 이엔씨 매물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지로 가겠습니다. 운전하면서 핸드폰 들고 간다 너무 힘드네요. 조금 나도 저도 이제 이제 촬영에 최적화되게 뭐 거치대도 하고 해야 되는데 아직 잘 안 되네요. <laughs> 그냥 가다가 이렇게 기분이 내키면 찍고 그러는데 이제 자주 영상으로 만나려고 노력 중입니다. 오늘의 매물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이거 전에 이제 이걸 철계단으로 이걸 했었어요, 마치. 철계단을 돼 있는데 이 사람들이 그거 하면서 뜯어내버려서 그래 철계단을 이제 이거 하면 돼.
어, 이쁘다. 어, 어, 건물주 미팅 끝나고 이제 다시 다른 미팅장으로 가고 있어요. 역시 관건은 명도네요. 너무 저렴하게 이제 있어가지고 요게 아 수익률이 참 안 나오거든요. 그래도 어떻게든 이제 한번 이제 세입자 임차 내역을 받았기 때문에 이분들하고 어떻게 협의가 될지 의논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세입자 이렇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렇게 상가 같은 경우는 수익률 부동산이 수익을 보는 부동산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입지에 있는 거라도 이제 당장 이게 수익 당장 이제 은행 이자 감당할 만한 그 수준의 월세가 나오지 않으면 선뜻 매수를 하지 않으세요, 손님들이. 그래서 그것까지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의무가 있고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건물주님 만나가지고 매매의사 생각하는 가격, 그리고 이제 요 건물의 히스토리, 그리고 건물 내부 내부의 사항을 보았어요. 자, 건물 컨디션 너무 좋았고요. 조금 리모델링하면 수익률이 더 높아질 건데 일단 다시 얘기해서 명도 문제, 어, 거기 임차 금액 얼마나 올릴 수 있을지, 아니면 이분들이 나가실 의지가 있는지. 근데 그게 이제 매도인께 다 내주신다니까 예, 매수인이 그 리스크를 지고 사실지 안 사실지 그 문제가 있죠. 자, 일단은 오늘도 이제 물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가는 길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다음 목적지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월 십팔일이고요. 지금 봅시다. 시간이 여덟 시 이십이 분 아침입니다. 저는 지금 민락동에 와 있어요. 저기 보이죠? 광안리 광안대교. 요 저희 유튜브에 이렇게 민락동 좀 종종 올리곤 했는데 어, 저희가 중개한 매물이 있어요. 이 중개한 매물 이렇게 용도 변경하기 위해서, 그리고 매도자 매수자 간의 포괄 양수도 계약서를 쓰기 위해서 지금 아침 아홉 시 약속이라서 제가 한 삼십 분 먼저 와 있어요. 아침에 여러분께 광안대교 view 한번 보여드리고, 저기 럭키상해 그리고 강안 끝이집 맞죠? 되게 이제 이쪽에 처음 들어온 핫플들이 여기 있어요. 요 왼쪽 편 또 모리양가도 있고 한데, 아, 참 많이 보고 다녔는데 역시나 여기도 중개만 하고 제게 없어서 아쉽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최근에 해운대를 샀기 때문에 조금 마음이 음, 괜찮긴 한데, 아, 돈도 없는데 항상 욕심만 부리고 있습니다. 아, 멋있다, 광안대교. 와, 광안대교 view를 보면서 커피를 한잔 하고 싶은데 시간이 좀 어중간합니다. 오, 여기가 이제 민락동 비알, 저쪽을 보시면 이제 광안동 비알, 그 다음에 저기 남천동 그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아침에 저랑 한번 view를 볼까요? 여기가 야, 좋은 이유가 일단은 부산이라고 하면 바닷가죠. 그 중에 가장 유명한 바닷가가 해운대, 광안리, 어, 뭐, 또 어딨지? 예, 가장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곳이 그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침이라서 약 조용한데요. 진짜 젊은 분들이 여기서 밤에도 많으세요. 뭐 코로나 때도 사람들이 많았던 곳이고요. 여기 바닷가 일선 같은 경우는 지금 매물 나 있는 게 어, 건물이 좀 좋은 건물인데 좀 오래됐긴 했죠. 한 일억 칠천, 평당 일억 칠천에 제가 몇 달 전에 매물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 팔렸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일대에 이렇게 광안리 앞쪽으로 보면 생활형 숙박시설, 오피스텔 되게 소형 건, 소형 평수에 뭐 이렇게 건축물이 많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앞 일선에도 오피스텔이 많고 호텔도 많지만 뒤쪽으로 해서도 오피스텔이 지금 신축이 많이 되고 있고요. 호텔도 들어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진짜 캐리어 끌고 여행 오는 친구들이 많고 여기를 거점으로 해서 뭐 전포동을 가거나 영도를 가거나 해운대를 가거나 그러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기는 부산에 사는 남천동이고요. 남천동, 그러니까 남천 삼익비치. 예. 많은 분들이 해운대 또 이제 남천동을 거주 지역으로 많이 선호를 하세요. 안 그래도 오후에 남천동인 소장님이랑 상가 때문에 미팅이 있어서 가봐야 하는데 남천비치 시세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또 이제 남천동 분위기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며칠 전 해운대 갔다 와서 해운대는 분위기가 조금 조용하고 재개발 프리미엄도 조정이 된 걸 들었긴 들었는데 일단 남천동 분위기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바닷가 너무 이쁘다. 예, 광안대교네요. 일단 드라이브 한번 하고 이제 아홉 시 다 돼가면 이제 건물 그 매도인 매수인 건, 그리고 우리 건축가님 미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민락동 한켠으로는 이제 앞으로는 광안대교 view가 멋지게 보이고 있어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지금 현수막 보이죠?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저기 현수막 보면 민락 이 지구 사전 타당성 접수 완료라고 붙어 있어요. 지금 요 민락동 일대가 어, 민락 일 지구, 민락 이 지구 주거환경 개선 지역을 이제 해제하고 이제 재개발로 하자라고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위치가 너무 좋다 보니까 어, 어떻게든 뭐 지금 분위기 자체는 좋은 것 같은데 요즘, 음, 시세는 제가 요즘에 사, 어, 재개발 투자랑 <laughs> 좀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아신 소장님한테 전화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 자이도 있고요. 뭐 힐스테이트도 이제 건설사에서 축하한다고 현수막 달려 있어요. 일단은 이제 제가 중개했던 지역은 요 이제 민락 일, 이 지구를 이제 바라보거나 들어가지 않는 곳들이 많은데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일단 아파트 들어서면 여기 상가들한테는 더 호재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요 앞에 유명한 온센, 그리고 온몰 패티던가 여기도 햄버거가 맛있더라고요. 여기 그리고 최근에 리모델링 너무 잘해가지고 사람들이 줄을 서는 여기 도넛 가게 맞는 것 같은데 before after 보면 대단합니다. 여기 맞네요. 도넛 커피, 아, 먹고 싶었는데 아직 문은 안 열었네요. 요 인근에 보시면 이쁜 주택들 많잖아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어, 매도 작업을 해도 안 파세요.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laughs> 야, 진짜 이 동네에 나중에 개발될 걸 보면 예, 가슴이 뛰긴 한데 어, 내비 목소리가 제 목소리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자, 시간이 남아서 동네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참 최근에 매물이 정말 안 나오고 있어요. 일로 가면 제가 최근에 매매랑 임대를 맞춘 건물이 하나 나올 거예요. 가봅시다. 문을 열었으면 오늘 가가지고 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요 건물이네요. 아마 우리 유튜브 구독자라시면 요 전 모습을 기억하실 거예요. 담을 싹 낮추고 이제 개방성 있게 했고요. 페인트도 싹 다 다 했네요. 여기 와, 멋있게 돼 있다. 해춘 아직 오픈 전입니다. 와, 정말 멋진 가게가 변신이 되어 있네요. 아, 빵빵거리네요. 갑니다. 지금 이제 용도 변경 때문에 이제 저희가 매매한 집 어, 건축사님이랑 같이 왔어요. 건축사님 어디 있지? 제가 이제 계약서 수정하는 동안 이제 건축사님은 어, 이제 건물 보고 있는데 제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오픈할 수 없는 집이라서 이렇게 땅만 보고 가고 있습니다.
용도 변경하는 것이 힘들어요. 많이 물어보거든요, 사람들이.
아, 그 뭐 힘든 것도 있- 있고 뭐 쉬운 것도 있고 뭐 현장마다 약간 약간씩 다릅니다.
주택으로 상가. 요 오늘 본 물건은 쉬운 것 같아요? 아니면 좀 힘이 들 것 같아요?
어, 오늘 본 물건은 일단 뭐 가능은 할 것 같아요.
아, 다행이다. 한 기간은 한 용도 변경 신청하면 보통
예. 그 일반적으로 협의 부서들 가는 게 있기 때문에 한 십 일에서 보름 정도 이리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정도 하고 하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예.
일단은 아침에 이 집이 커가지고 재는데도 고생이었다.
예, 예.
그쵸?
<laughs> 예. 어, 집이 좀 삐뚤삐뚤 해갖고, 예.
그쵸. 도면이 없기 때문에 다시 측량을 다 해야 돼서, 그쵸?
예, 예, 맞습니다.
도면 그리고 이제 용도 변경 신청하고.
예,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일을 마치니까 아침 아홉 시 미팅이었죠. 지금이 벌써 열한 시가 되어 갑니다. 일단은 용도 변경 관련해가지고 하-, 진행하려고 건축사님 미팅했고, 매도자 매수부 만나서 포괄 양수도 계약서 잘 적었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오늘 이제 이 남천동 가는 길에 잠시 이제 오늘 이제 여기 물건 사셨던, 민락동 물건 사셨던 매수자분과 앞으로 인테리어랑 임차 관련해가지고 스타벅스에서 미팅을 하고 가려고 해요. 와, 벌써 반나절이 지난 느낌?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사무실 가서 계약서 보고 하루를 시작했는데, 와, 시간 정말 빨리 갑니다. 요즘 남천동 분위기가 거래가
요새 남천동 거래가 거의 없어요. 실거래가 없고 사이비치가 두 달간 실거래가 없다가 아직 실거래는 안 떴는데 최근에 이제 하나 거래됐어요. 마흔여덟 평인데 조금 싸게 거래가 됐어요.
얼마?
이십억에 어, 마흔여덟 평이 되고 뭐 옆에 금호올림 같은 경우에는 급매도 지금 거래가 안 되고 있고 한 십 일 정도 전부터는 전세도 지금 뜸해요.
아, 대출의 영향이겠죠.
음, 전세도 뜸해가지고 월세는 조금 하고 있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거래를 거의 못 하고 있어요, 지금.
그쵸.
음, 그나마 남천동에 이제 한 동짜리 신축 요런 거 입주하는 거 그런 거 지금 좀 하고 있고 빛이 두 달 동안 거래된 거 없고 금호 지금 거래된 거 없고 금호도 이제 전세 몇 개 빠지다가 전세도 스톱.
네네. 예. 아,
그리고 하늘채는 계속 거래 지금 안 되고 있고.
그 이번에 이제 포스코 들어온다던가 거기 어디지?
음, 음. 아, 원래 이월부터 남천 저기 도, 도서관 있는 남천초 있는데 남천 포스코더샵 이월 구월부터 입주.
어, 어, 아, 그거 말고 제가 이번에 그 소규모 가로주택인가 성원 그쪽에
음, 음. 아, 나- 그, 그, 오 층짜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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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층짜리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 어, 남천파크.
남천파크? <laughs> 거기는 지금 매물이 없어지면서, 거기 진행이 좀 빠를 것 같긴 해요.
저도 빠를 것 같아가지고 거기가.
음, 음, 거기. 위치가 워낙 좋은 거, 준주거지고 뭐 이러니까는.
맞아. 사억 대 샀어야 했어.
음, 그렇지.
위치가 좋죠. 지금 뭐 구억 뭐 이렇게 나오는데, 네, 거기가 위치 제일 빠를 것 같아요.
그렇죠.
진행사 아마.
거기가 사람들이 돈 있는 분들은 다 사고 싶어 할 것 같아가지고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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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가도 괜찮고, 그죠? 그쪽은 워낙 유동인구가 많아가지고, 되면은 상가도 되게 잘 될 거라.
맞아. 아, 거기는 밑에 스트리트로 깔아도 잘 될 것 같아요.
어, 어. 상가 그때 한 마지막 하나 나왔었잖아요.
아, 맞다.
어, 구억. <laughs> 그걸 샀어요, 구억 천에. 어,
아, 대출이 잘 나왔잖아요, 그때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팔십 퍼센트.
어, 그래갖고 다 조용해.
아, 일단은 다 조용하네, 부산시가.
다 조용해.
음. 네, 지금 저는 명륜동입니다. 아침에 민락동, 그 다음에 남천동 갔다가 점심때, 어, 아는 분을 만나러 이제 솔직히 양정에 가서 상가 매물 한두 개 좋은 거 보고, 예, 왔습니다. 이제 은행에 탁감 낸 상태고요. 어, 마무리는 이제 오후에 이제 명륜동 넘어와가지고 이제 명륜동에서 아는 소장님들 만나가지고 지금 어떤 물건 하나가 좀 사고 아닌 사고가 난 게 있어요. 그거 정리한다고 한 네 시간 동안 회의하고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뭐 물건을 제가 중개사잖아요. 이렇게 좋은 물건 주는 것도 중요한데 이게 물건에 이제 좀 내 의도치도 않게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분양권 같은 경우는. 그래서 서로 좀 괴로운데 그런 거 해결하는 것도 이제 정리를 또 잘해드려야 되거든요. 내 마음대로 정리가 안 돼서 지금 너무 답답해요. 우리 매수분한테 너무 죄스럽기도 하고, 일단은 누구의 잘못도 아닌 뭐 그런 거 케이스인데 그래도 제가 물건을 매수분한테 권해드렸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재인이 된 기분입니다. 일단 여, 여기서 이제 명륜동에서 오늘 좀 명륜동 부동산 분위기 살펴봤거든요. 그닥 거래가 잘 되고 있지 않은 분위기예요. 자, 퇴근하면서 오늘 좀 오늘 하루 한 평 한다면 아, 진짜 지금 좀 저를 고통스럽게 하는 물건이 좀 해결됐으면 좋겠고, 지금 또 저희가 집중적으로 사고 있는 상가 밀수 지역, 밀집 지역이 있는데 좋은 물건이 하나 나와서 지인한테 줬어요. 어, 계좌 나와서 그 지인이 꼭 샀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좋아하시는 분이거든요. 있을 수 없는 정말 착한 가격에 물건이 나와서 지인 드렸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여곡절이 많은 하루였고요. 아, 동네 롯데백화점이다. 예, 오늘 일상 끊겠습니다. 제가 문현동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은 일월 십구일이고요. 어, 지금 손님이랑 같이 문현동에 있는 상가 건물 보러 가고 있어요. 이건 작은 건물이에요. 매매가 한 오억 정도 되고요. 어, 대출 이용하면 실투금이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요, 역시나 이 물건의 문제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하나가 명도 문제고요. 지금 건물 외관은 저희가 많이 봤는데 오늘은 내부를 한번 보러 가고 있습니다. 퍼뜩 갔다 올 거예요. 자, 일단은 매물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상업지에 있어서 일단 움직이고 있어요.
보이는 게요, 비아이에프씨몰인데 부산의 이게 금융단지 허브죠. 지금 저기 보이는 저 큰 건물 오른쪽 편으로 지식산업센터 문현동에 이제 곧 분양합니다. 제가 되게 관심을 가지고 많은 손님들이 지금 노리고 있는 곳인데요. 부산 문현, 부산 지산, 지산 지식산업센터라고 하면 제일 유명한 곳이 해운대에 있는 센텀비즈 같은 거잖아요. 어, 그것만큼 유명하고 좋아질 곳이 여기 문현동에 있는 금융단지에 세워질 지식산업센터예요. 이제 뭐 내 다음 달에 분양할 거라 얘기는 하는데요. 분양 모델하우스 세워지고 분양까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지금 벌써 문의가 많아요. 저도 저기 되게 관심이 있는데 경쟁률은 정말 정말 치열할 것 같습니다. 관심 가져볼 만한 것 같아요. 네, 비아이에프씨몰이고요. 저희는 유턴해가지고 문현동 이렇게 물건지로 가는데요. 지금 같이 가시는 분이 물어보세요. 지식산업센터는 어떻게 분양받을 수 있나? 저 문현동 지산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영업 사-, 상담사를 잘 만나야 돼요. 그 상담사를 통해서 물건을 받을 수 있거든요. 각 팀마다 내려오는 물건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과 매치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저희도 지금 계속 문현 지식, 지식산업 때문에 작업하고 있는데 입지며 금액은 아직 확정이 안 됐지만 메리트가 있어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최종적으로 공, 모집 공고가 나면 저희가 집중적으로 유튜브에서 다뤄드릴 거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문현동 왼쪽이 상업지이고 오른쪽도 일부는 상업지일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중개도 시킨 매물이 몇 개 되는데 아직은 월세가 전포동만큼 따라오지 않은 문현동 라인이에요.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문현동도 아파트가 많이 들어올 예정이고 문현금융단지 호재 등이 있기 때문에 또 교통도 좋기 때문에 점점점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문현동 상가 매물도 이제 손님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물건지 근처로 다가갑니다. 건물 내부를 보러 왔는데요. 생각보다 넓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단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었어요. 용도 변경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사 층인데 사 층 작은 건물인데 이렇게 계단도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이렇게 계단도 다 돼 있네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꼬마 빌딩입니다. 매매가 오억 상업지 있고요. 어, 감평은 한 사억에서 사억 오천 정도 나왔습니다. 옥상도 가볼 거예요.
층이네 방금.
네, 옥상 가볼게요. 주인분께서 옥상 문을 잘 닫으라고 하셨어요. 옥상 방수 잘 해놨다고 하는데, 오! 비아이에프씨몰. 이야, 멋지다. 에, 범양 레오스 아파트. 가리는 게 없네요. 어떻게 리모델링 하면 건물이 더 살 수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려고 해요. 계단이 좀 가파르다.
삼 층 비어 있죠.
어, 삼 층 비어 있어요.
아까 입구 저랑 똑같겠지.
아니야?
아니, 똑같을 것 같아, 그지?
아니, 삼 층 물어보던가요?
아, 삼 층 똑같다고 보자.
아, 똑같다고?
거의 구조만 보네. 비어있거든, 집이거든.
응.
그래.
공부상은 상가인데 이제 집으로 썼으니 그것도 이제 바꿔야지.
이 층은 잘 돼 있을 거고.
응, 이 층은 세입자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볕은 잘 들어온다.
응, 별은 잘 들었어, 생각보다.
어, 별은 잘 들어왔어. 이렇게 삥 돌면서 있네, 계단이. 어, 어, 어.
건물 사이 꽤, 꽤, 건물이 지금 계단이 뺑 둘러 있잖아요.
어, 어. 그쵸, 그쵸, 그렇게 있죠.
지금 이 층에서 삼 층은 결론 뒤에 건물이랑 옆에 건물 때문에 보이지도 않는 거니까 할 필요가 없고, 그러니까 유리하는 것도 사 층 부분 전면하면서 앞에는 그냥 이 층, 일 층 쪽은 위에 쪽은 그냥 가라로 막는 것만 해도 어, 돈은 생각보다 적게 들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맞긴 음.
어, 어, 어. 어, 어, 어. 응, 응. 응, 응, 응. 그쵸. 그러니까 나는 유리도 많이 하고 임차만 커피숍이나 좀 공방 같은 걸로 깨끗하게 꾸미고 뒷땅까지 매입하게 된다면 정말 정말 괜찮을 것 같아. 상업지라서. 근데 좀 평당가 생각하면 비싸긴 하다.
근데 이 사람 산 거 생각하면 이 사람 버는 건 없어.
그건 맞아.
아니 그래도 이 년에 그래도 뭐 한 칠천 세금 뗀다 치도 그래도 한
세금 떼야지.
음.
다주택자신 것 같은데. 그래서 안 깎아주시려고 하시는 거지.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오늘 본 매물은 매매가 오억, 그리고 이제 대출은 한 사억 정도, 어, 신용이 좋을 경우 가능할 것 같습니다. 법인으로 할 경우고요. 어, 취득은 사 점 육 퍼센트 상가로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현재 그 일, 이, 삼, 사 층이 있고 일, 이 층은 임차인이 있고 삼, 사 층은 공실입니다. 일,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도를 이렇게 주인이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인수 조건이에요. 어, 이제 이 매물을 관심 있는 손님이 계셔가지고 같이 온 한번, 예, 내부도 보고 왔는데 이번 주 안에 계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부산의 상가 매매, 어, 필요하신 분들 매도 매수 연락해주세요. 오늘도 알차게 하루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